치열하게 일하는 사람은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. 직장에서도요, 하나도 안 부딪힐 수 있어요. 내가 일을 안 하면, 일을 안 하는데 부딪힐 게 뭐가 있어요. 근데 일을 하려 그러면 부딪혀요. 그리고 더 부딪힐 때는 언제인 줄 아세요? 내게 주어진 것보다 더 하려 그러면. 그러면 반드시 핍박당합니다. 야, 너 왜 그래? <laughs> 네가 하면 나도 해야 되잖아. <laughs> 이런 얘기 반드시 들어오고요. 또 내가 더 하려 그럴 때 완벽한 게 아니잖아요. 부족하고 그러나 일하면서 성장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또 지탄도 받는 거예요. 왜 넌 더 하려 그러다가 그렇게 하지도 못하면서 왜 그러냐? 이런 얘기도 듣는 거예요. 근데 그러면서 성장하는 겁니다. 그러면서 성장하는 겁니다. 청년들에게도 항상 얘기해요. 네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면 안 된다. 욕먹더라도 그거보다 더 하려 그러고 자꾸 생각해야 되고, 사람들이 너 뭐 그렇게까지 열심히 하냐 그런 얘기 들어야 된다. 힘들다는 건 일을 하고 있다는 증거예요. 한번 생각해보세요. 안 목사가 늘 편해, 평온해. <laughs> 그러면 아, 우리 목사님 평온해서 좋아. 뭐 물론 그런 <laughs> 말은 듣겠지만, 아니, 저는 지금도 치열합니다. 마음이 복잡하고요. 늘 제 설교를 들으면 짜증나고요. 왜 이것밖에 못하나. 목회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저는 답답한 부분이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. 그러면서도 평안을 누리는 게 하나님의 자녀들이지, 저는 기도 제목이 하나도 없어요. 저는 늘 평안해요. 그럼 일을 안 하고 있는 거예요, 하나님 일을.